응답받는 영육 축복기도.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사도행전 2장 21절 말씀. 아멘. 생명의 길을 우리에게 보이시고 주 앞에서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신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을 경배 찬양합니다. 주여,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구원을 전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여, 모든 입으로 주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 구원받도록 은혜 주소서. 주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주 예수님의 이름에 꿇게 하실 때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의 악한 것들, 질병과 낙심과 절망과 파산과 가난과 저주 등의 모든 것들이 끊어지고 떠나가게 하소서. 성령님, 구원받을 은혜의 복된 기적의 날에 우리의 숨을 더해 주셔서 감사 감사합니다. 우리의 가족들과 일가 친척들을 구원하여 주소서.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였사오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영광 할렐루야. 곧 오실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